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 다들 건강하시죠? 제가 한번 올린 것 같은데요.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안수를 함부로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러한 문제로 거짓 방언이 이제 임하게 되고요. 그 뿌리에는 귀신 들림 현상이 있는데요. 우리가 안수를 함부로 받다 보면은 정말 귀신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검증하고 또 검증하지 않으면 저는 정말 안수 받는 걸 반대하는 목회자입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도 많은 목회자가 있지만 깨어있는 목회자도 또 많이 있지만 정말 검증하고 또 검증해서 저는 안수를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. 조금이라도 어떤 영적으로 허점이 보이거나 문제가 있다면 특별히 이제 이단 교회에 속한 그런 목회자에게는 정말 안수 받아서는 안 되고요. 가능하면 담임 목사님에게 허락을 받고 그렇게 집회를 참석하는 것도 참석을 하고 또 기도원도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은 영혼들이 안수를 통해서 귀신이 들어옴으로 인해 거짓 방언을 참 많이 하거든요. 특별히 또 랄랄라나 할렐루야를 따라하라고 해서 가짜 방언이 임하는, 그러니까 그 원인에는 이제 귀신 들림 현상이 우선이겠죠. 귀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이제 거짓 방언을 하는 건데, 참으로 그런 거짓된 인도에 속지 마시고 우리가 꼭 방언 안 해도 주님 사랑 안에서 얼마든지 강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시간에 방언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요. 안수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렸으니까요. 참고하고 또 참고해서 안수를 함부로 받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